안녕하세요. 장위뉴타운 황금부동산 서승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장위 래미안 포레카운티 103동 10층 이상에 위치한 84A 타입의 모습입니다. 아, 예쁘다. 오늘 하늘도 예쁘다. 열렸나? 안 열렸는데? 안 열리네.
아, 됐다, 이제.
아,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여기 좀 먼저 찍게.
오랜만이다. 예, 들어오세요.
현관에 들어서면 대리석 모양의 바닥 타일과 화이트 톤의 3도어 신발장이 고급스럽게 위치해 있습니다. 신발장 내부를 들여다볼까요? 신발장 안쪽에는 깊고 넓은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하단 부분에는 자주 신는 신발을 넣어두셔도 좋을 듯 합니다. 신발장 안쪽에 전신 거울이 부착되어 있네요. 자, 이 집은 옵션으로 고급스러운 중문을 설치하셨습니다. 현관 옆 첫 번째 방에 들어가 보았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실제 보이는 창밖의 모습은 동과 동 사이를 통해 시원한 조망이 나오는데 영상이라 건물들이 가까워 보여서 실제 모습을 다 전달해 드리지 못해서 약간 아쉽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집은 103동 10층 이상의 84A 타입입니다. 창밖을 통해서 아래쪽에 어린이 놀이터가 보입니다. 방 안쪽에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행거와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있어서 좋습니다.
지금 시간이 오전 10시입니다. 창문을 통해서 비춰지는 햇빛의 길이를 가늠해 보세요. 오후 시간이면 집안 가득 해가 들어오겠네요. 붙박이장 옆에 전신 거울이 있습니다. 작은 방 맞은편 공용욕실입니다. 벽 타일이 래미안처럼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넓은 노다지 욕실장과 거울이 연결되어 있어서 욕실이 전반적으로 넓어 보입니다. 욕실의 긴 선반이 활용도 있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면대 하단부는 욕실 용품을 수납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욕실장 안에 감춰둔 콘센트입니다. 안전과 디자인 두 가지 모두를 고려한 컨셉이겠죠? 드라이기나 면도기를 사용하실 때 이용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화장실 안에서 볼일을 보면서 현관문을 열어줄 수 있는 컨트롤러입니다. 이번에는 거실을 보실게요. 거실은 오물형 천장으로 개방감을 더했습니다. 폴리싱 타일의 거실 아트 월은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아침 햇살이 예쁘게 거실에 내려앉아 있네요. 넓은 거실의 창을 통해 창밖을 한번 볼게요. 거실 앞 베란다 창밖에는 아이들의 놀이터와 어른들의 휴식이 가능한 그림과 같은 에코 그라운드가 보이고요. 앞동 건물 사이로 시원시원한 전망이 보입니다. 이번엔 주방입니다. 거실과 맞통풍 구조로 개방감은 물론 조리시 환기에도 유리합니다. 넓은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주방 선반은 엔지니어 스톤으로 내구성과 고급감을 더했습니다. 주방에는 넓은 수납 공간으로 많은 주방용품을 수납하시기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주방 창으로 보이는 곳이 장위 5구역 퍼스트 하이의 모습입니다. 보이시나요? 상단 터치로 모습을 드러내는 주방 아일랜드 식탁 위에 팝업 콘센트, 인덕션 전기 그릴 등 아일랜드 식탁 위에서 조리 시 편리합니다. 감각적인 디자인에 스마트폰 충전까지 가능합니다. 주방 옆 다용도실입니다. 세탁은 물론 청소용품까지 보관할 수 있는 보조 주방입니다. 넉넉한 사이즈네요. 냉장고 장위의 수납 공간까지 체크하고 갑니다. 개방형 발코니가 있는 안쪽 작은 방입니다. 발코니 밖으로 나와보니 시원한 바람, 예쁜 하늘이 보입니다. 눈이 시원하네요. 자, 이번엔 안방입니다. 넓은 안방의 다용도실에는 전동 빨래 건조대가 보이고요. 다용도실 창을 통해 보이는 조망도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안쪽에 비상대피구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지금 보시는 곳은 드레스룸과 화장대입니다. 드레스룸과 화장대가 마주보고 있고요. 드레스룸의 넉넉한 공간으로 많은 옷의 수납이 가능합니다.
부부욕실입니다. 샤워부스를 유리칸막이 안에 설치해서 주변에 물이 튈 염려가 없고요. 여기도 거울형 수납장으로 욕실이 넓어 보입니다. 자, 지금까지 장위 래미안 포레카운티 84A 타입의 구조를 보셨습니다. 현재 저희 장위뉴타운 황금부동산에는 입주를 앞두고 세입자를 기다리고 있는 좋은 전월세 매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매물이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02-918-8959번입니다. 지금까지 장위뉴타운TV의 황금부동산 서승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